오늘 리버풀이랑 본머스의 경기가 있었는데 여러분 모두 아시겠지만 리버풀도 그렇고 특히 본머스, 이라올라의 본머스 같은 경우는 정말 좋은 상승세를 타던 팀이었잖아요. 특히 저는 개인적으로 예전에 1년쯤 전에 이라올라 전술 분석 영상을 따로 만들었을 정도로 그 이라올라의 본머스, 뭐 하이라인의 수비라인, 강한 압박, 재탈취, 빠른 전개 이런 전술들을 되게 좀 좋게 생각을 해서 오늘 경기를 좀 주목해서 봤어요. 이런 본머스가 상대였기 때문인지 그 프리미어리그 1위라는 리버풀도 절대 쉬운 경기는 아니었습니다. 게다가 경기의 수준 자체, 이 두 팀이 보여준 수준 자체가 꽤나 높은 경기였어요. 이날 리버풀 선발 라인업부터 얘기를 하자면은 알리송, 로버트슨, 판다이크, 코나테, 아놀드의 back four 라인, 그 앞에 맥칼리스터랑 흐라벤베르, 이선의 학포, 소보슬라이, 살라, 최전방 루이스 디아스가 제로톱으로 나왔습니다. 리버풀의 전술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유연하죠. 빌드업 체계에서부터 시작해서 뭐 2-4 빌드업, 아니면은 왼쪽에 있던 선수가 가운데로 살짝 좁힐 때도 있고, 아니면 아놀드가 더 높이 올라가서 3-2 혹은 2-3 빌드업을 하는 장면, 굉장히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빌드업을 하고, 또 3선도 소보슬라이랑 맥칼리스터가 올라갈 때가 있고, 아니면 소보슬라이랑 흐라벤베르가 올라갈 때도 있고, 전체적으로 유연하면서 강력하게 공격을 진행하는 슬롯의 축구를 보여줬어요. 이 경기 리버풀이 조금 주의해야 될 점이었다고 한다면은 역시나 본머스의 탈취, 특히 이라올라의 본머스가 이 볼을 탈취한 다음에 빠르게 올라가는 장면, 이런 것들을 되게 잘하는 팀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리버풀 입장에서는 빌드업을 할 때, 특히 후방 라인에서 중원 라인으로 넘어갈 때 여기서 실수가 나오면 안 됐습니다. 이거를 정말 주의해야 됐어요. 근데 뭐 비록 초반, 그것도 뭐 엄청 치명적인 장면은 아니었지만은 초반에 어느 부분에서 조금 실수가 나왔냐면은 리버풀 입장에선 이 오른쪽, 이 코나테랑 아놀드가 있던 이 오른쪽에서 그래도 조금은 실수가 나왔거든요. 근데 이게 조금 무서웠던 점이 뭐였냐면은 본머스 기준으로는 이 왼쪽 지역, 리버풀 지역에선 이 오른쪽 지역이 본머스의 주요 공격 방향이었기 때문입니다. 왜냐면은 본머스가 이 왼쪽 방향에 굉장히 좀 힘을 많이 실어요. 누가 있냐면은 케르케즈, 세메뇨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특히 케르케즈 같은 선수는 굉장히 빨리 뛰어 올라가는 사이드백, 공격적으로 가담을 많이 할 수 있는 사이드백이잖아요. 케르케즈가 올라오고 세메뇨가 안으로 좁히면서 슈팅각도 보고, 이런 점들이 본머스가 되게 무서운 팀이기 때문에 역시나 오늘 본머스도 본인들 기준 이 왼쪽 공간에서 공격을 많이 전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작하자마자 세메뇨의 슈팅 장면, 그거 외에도 케르케즈가 오버래핑하고 리버풀의 수비들을 끌어간 다음에 가운데 있는 세메뇨라든지 아니면은 클라이베르트 이런 선수들이 기회를 잡는 이런 장면들이 많이 나왔죠. 그래서인지 이제 리버풀이 짧은 패스로 이제 빌드업을 풀어나오는 거, 이런 거에서 어느 정도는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는 경기였는데, 사실 슬롯의 리버풀이 좋은 평가를 받는 부분이라고 한다면은 숏패스 빌드업을 하되 이거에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 롱패스도 적절하게 섞으면서 상황에 따라서 다이렉트한 플레이도 할 수 있다는 부분, 이것 때문에 되게 좋은 평가를 받습니다. 오늘 경기에서도 그런 부분들이 효과를 많이 봤죠. 후방에 있던 판다이크가 반대쪽 살라에게 연결하는 롱패스라든지, 아니면 아놀드가 중원 혹은 그 반대쪽 학포 쪽으로 넓게 보는 패스라든지, 아니면 안으로 살짝 좁힌 로버트슨이 왼쪽으로 타고 들어가는 학포 쪽을 보는 패스라든지 이런 것들. 오늘 첫 번째 골 장면도 그렇게 해서 나왔잖아요. 로버트슨이 볼을 잡아서 긴 장거리 패스로 상대 뒷공간을 무너뜨리고 들어가는 학포에게 패스를 찔러주는 장면.
여기서 학포가 발에 걸려 넘어졌다는 판정이 나오면서 리버풀의 PK가 선언이 됐죠. 그리고 이 PK 장면을 살라가 깔끔하게 마무리하면서 리버풀의 선제골이 터졌습니다. 이게 결국 본머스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라인을 높게 가져가고 상대에게 볼 탈취를 해서 높이 올라간다. 그리고 올라갔을 때 측면 자원들의 좋은 3자 패스 구도 혹은 4자 패스 구도로 상대의 골문을 빠르게 노린다. 이게 핵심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무게 중심이 수비 때가 됐든 아니면 공격 상황이 됐든 높이 올라가 있을 수밖에 없는 전술 시스템이에요. 그럼 이런 상대를 무너뜨릴 때 어떻게 보면 제일 효과적일 수도 있는 방법이 뒷공간을 노리는 패스죠. 그래서 이제 오늘 리버풀 경기에서 아까 뭐 로버트슨이 쏜 패스처럼 상대 뒷공간 라인을 보는 패스들이 많이 나왔는데 이런 패스들의 덕을 보는 게 역시나 리버풀의 윙어들 학포나 살라였습니다. 그게 아니더라도 뭐 판다이크나 코나테 같은 라인에서 중원 쪽 가운데 중앙 방향을 향해서 롱패스를 쏘면은 위에 있던 루이스 디아스가 false nine 미드필더 지역에 합류하면서 그걸 또 따주는데 경합 상황 때 도움을 주죠. 그 다음에 좋은 패스로 살라 쪽으로 연결해주는 패스, 이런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오늘 리버풀은 숏패스 빌드업보다는 오히려 이런 다이렉트한 롱패스 플레이, 이게 승리를 따는데 많은 도움을 줬다. 그 중에서도 아까 그 윙어들 얘기를 했지만은 오른쪽으로 나온 이 윙어 살라, 그 참 살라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은 참 뭐라 할 말이 없는데 지금 실시간으로 전설이 되는 중이죠. 살라는 아까 PK로 넣은 골이 이번 시즌 20번째 골, 그리고 심지어 이날 경기 멀티골을 넣은 게 살라였는데 사실 오늘 경기가 본머스도 상당히 강한 팀이었기 때문에 리버풀 입장에서 쉬운 경기가 아니었어요. 물론 전반전에 선제골을 넣긴 했지만은 후반전 들어서 본머스가 더 공격적으로 나오면서 리버풀 선수들한테 강하게 달라붙고 볼터치를 노리고 빨리 올라와서 슈팅을 때리려고 하다 보니까 리버풀 입장에서 한 골 차의 리드가 불안했거든요. 실제로 본머스의 위협적인 슈팅 장면들도 여러 차례 나왔고 뭐 이날 경기 보셨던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은 태버니어가 찬 슈팅이 골대를 맞고 나오는데 하필 또 클라이베르트가 이걸 놓치면서 골로 이어지지 않았던, 본머스 입장에선 굉장히 또 아쉬웠던 장면도 있었고, 근데 그런 위험한 분위기에서 역시나 쐐기골을 박아준 건 모하메드 살라였습니다. 이날 살라가 전체적으로 오른쪽에서 볼을 잡았을 때 좋은 볼 컨트롤로 상대를 자기한테 끌어들이거나 아니면은 박스 안으로 들어가서 팀의 공격 상황을 이끌거나 언제나 보여줬던 살라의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는데 특히 그 두 번째 골 장면, 이게 정말 의미한 바가 컸어요. 불안한 1대0 리드 상황에서 확실한 쐐기골을 박아준 거. 오른쪽에서 볼을 잡은 살라가 본머스 수비 두세 명을 앞에 두고는 정말 무슨 축구 도사 마냥 가볍게 툭 반대쪽 골대 구석으로 골을 꽂아넣죠. 이게 케파가 반응도 못할 정도로 반템포에서 한 템포 빠르게, 그리고 수비하는 선수들도 쉽게 예상하지 못했던 정말 축구 도사 같은 슈팅이었어요. 그러면서 리그 21번째 골, 실시간으로 전설이 되는 중이죠. 아니 지금 이게 무슨 시즌 막바지도 아니고 리그 21번째 골이라는 게 진짜 믿기지가 않습니다. 물론 이제 후반기의 상황을 좀 봐야 알겠지만은 만약에 살라가 이런 식으로 계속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만 있으면은 이번 시즌은 살라의 시즌, 물론 지금도 그런 점이 없잖아 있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정말 리버풀 팬들의 머리에 평생 잊혀지지 않을 수도 있는 그런 시즌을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참 뭐라 해야 될까, 리버풀 팬분들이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 살라 얘기만 했는데 전체적으로 이날 소보슬라이가 다이나믹하게 움직이면서 계속 빈 공간 찾아 움직여 들어가는 이런 움직임들도 좋았고, 뭐 루이스 디아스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움직임도 좋았고, 전체적으로 얘기를 하자면은 본머스도 정말 좋은 팀이고 이라올라가 준비한 팀, 전술, 시스템 이런 것들도 물론 높게 평가해야 되는 팀인 건 확실하지만은 그럼에도 현 시점 리버풀이 더 좋은 팀인 거는 맞는 것 같다. 이번 시즌 슬롯의 리버풀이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또 모하메드 살라라는 선수가 앞으로 또 어떤 모습, 어떤 전설을 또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